자, 구 다시 십사 보시면 이것도 이부 가격이에요. 이부 가격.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독점력을 행사하고 있는 놀이공원이 이윤을 극대화하려고 하는데 놀이공원의 경영자는 먼저 입장료를 받은 다음 놀이시설을 사용하는데 사용료를 추가적으로 받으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 입장료 받고 사용료를 또 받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경영자는 입장료를 한계 비용보다 많이 받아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입장객이 놀이시설을 가동하는 데 들어가는 한계 비용은 일정하다. 앞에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자, 이때 A번 한번 볼게요. 자, 모든 소비자들의 수요가 같다라고 하자. 이 경우 이윤 극대화하는 입장료와 사용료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선 그래프를 살짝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를 다음 페이지 보시면 그 그래프를 보면서 할게요. 놀이공원 이용 횟수예요. 그 소문자 Q라고 할게요. Q 이렇게 있고, 이제 가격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수요 곡선이 쭉 이렇게 나와 있고, 한계 비용에 맞춰가지고 엠씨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게 완전 경쟁 시장에 해당하는 게 이제 피 제로가 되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게 큐 제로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가격을 거기 있는 것처럼 피 원으로 이렇게 부과한다라고 하면 점점점에서 수요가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를 큐 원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럼 영역을 보면 여기가 A, B, 여기가 C 이렇게 있고 여기가 D 이렇게 있어요. 요걸 보시면서 우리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해설을 참고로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용료를 만약에 피 원으로 설정했다고 할게요. 그래서 사용료를 단위당 사용요금이죠. 요를 피 원으로 책정 시 이렇게요. 피 원으로 책정 시. 자, 이렇게 피 원으로 책정하게 되면은, 자, 소비자는 얼마만큼 물건을 사게 됩니까? 하면 큐 원까지 물건을 구입하게 돼요. 그럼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A만큼이 소비자 잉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 A만큼이 소비자 잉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우선 뭐 스토리는 오케이 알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기업의 이윤은 어떻게 됩니까? 기업의 이윤은 소비자 잉여는 이건데 총수입이 이거니까 이 총수입에서 총비용 D를 빼면 기업 입장에서 얻게 되는 이윤은 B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됐죠? 자, 그렇게 되면 어, 기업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건데, 만약에 이부가격제를 실시했다고 할게요. 그래서 입장료를 소비자 잉여만큼 A만큼 부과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뭐 이렇게 할까요? 사용료를 그냥 피 원으로 책정하고 책정하게 되면 기업의 이윤은 얼마가 됩니까? 이게 이제 사용료로 인해서 B만큼이 이제 기업의 잉여야. 더하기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소비자 잉여가 잉여가 여기 나와 있는 게 당연히 A만큼이잖아요. A만큼. 근데 요거를요, 우리가 가입비로 받는다니까. 그래서 가입비로 이렇게 받게 되는 거예요. 가입비로 부과하게 되면, 자, 이랬을 때 이러한 정책을 사용해서 가입비랑 사용료를 둘을 같이 이렇게 따로 받았을 때 독점 기업의 이윤은 이부 가격을 책정 시 책정 시 독점 기업의 이윤은 얼마가 됩니까? 라고 하면 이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 플러스 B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오케이, 됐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사용료를 피 원으로 책정을 했었는데 만약에 사용료를 피 제로로 낮춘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사용료를 사용료를 피 제로로 하락시 네, 하게 되면은, 자, 그때 사용료를 낮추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사용료에서 얻게 되는 이윤은 B만큼이 없어져. 그러니까 이때는 빵 이렇게 되고요. 이때 사용요금에서 얻게 되는 건 빵이야. 근데 소비자 잉여만큼, 소비자 잉여만큼, 잉여만큼 우리가 가입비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가입비는 얼마나 받을 수 있습니까? 하면 에이비씨만큼 받을 수 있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만큼 이렇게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때는 독점 이윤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여기 있는 독점 이윤 A 플러스 B만큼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가격을 피 원에서 피 제로로 낮추게 되면은 A 플러스 B 여기 나와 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 이 여기 나와 있는 독점 기업의 이윤이 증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냥 그 정도 얘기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우리 B번 한번 볼게요. B번. 에, B번은 바로 뭐냐면, 자, 놀이공원에 거기 보니까 수요가 서로 다른 두 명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게 좋아하는 사람, 어, 놀이공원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 조금 이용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느 한 사람의 수요가 다른 사람 수요의 두 배라고 해요. 이때 이윤 극대화하기 위해서 거기 보시면 사용료가 한계 비용보다 커야 하는가 작아야 하는가 그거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 우선 두 명의 소비자가 있는데요. 음, 다음 페이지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요가 거기 보시면은 한 명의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또 한 명의 사람은 수요가 두 배 더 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부가격제를 실시하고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선 거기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거기 보시면은 한계 비용에 맞춰가지고 피 제로를 책정했다라고 합시다. 이렇게 책정을 했어요. 밑에 그림 잘 나와 있죠? 엠씨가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케이스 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이 두 개인의 수요를 다 합한 다음에 한 명 있을 때 원리랑 똑같이 생각해 가지고요. 사용료를 한계 비용하고 맞춰서 피 제로를 책정했다고 합시다. 자, 이때 거기 보시면 개인 일이 누리게 되는 소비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첫 번째 이게 소비자 D, 어, 소비자 그냥 첫 번째 사람, 첫 번째 소비자 디 원? 디 원 해도 될까? 그러면 디 투만 헷갈리니까 뺄게요. 그냥 첫 번째 사람한테 가격을 이렇게 부과하면 이 사람한테 얻게 되는 소비자 잉여가 요만큼의 면적의 크기가 될 거예요. 거기 보시면 그게 이 더하기 F 이렇게 된 거 이해가 되시죠? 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플러스 F 이렇게 잉여를 얻게 되니까 그렇게 됩니다. 만약에 요거보다 만약에 더 높은 가입비를 받게 되면은 그러면 요 소비자는 아예 시장에 참여하지 않게 됩니다. 예, 거기까지 잘 아실 것 같고요. 입장료는 둘 다 똑같이 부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가 만약에 뭐, 뭐 두 명 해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소비자 A라는 사람이 있고 소비자 B라는 사람이 있으면 두 사람한테 이렇게 가입비를 받게 되는 거니까 가입비는 어떻게 됩니까? 가입비는 가입비는 이제 두 사람한테 요걸 받게 돼요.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차피 올릴 거니까 이렇게 봅시다. 올릴 거니까 그대로 해볼게요. 피 원으로 가격 올릴 때. 그래서 여기가 E, 여기가 F 이렇게 돼 있으니까 소비자 잉여는 소비자 잉여만큼 가입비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입비로 하면 K가 두 번 되는 거죠. K 크기가 E 플러스 F가 되는 거야. 그래서 E 플러스 F만큼을 가입비로 이렇게 받아낼 수가 있어요. 두 명의 소비자가 있으니까. 오케이, 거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그리고 사용료는 여기 한계 비용에 맞춰서 부과했으니까 이 경우에는 가입비에서 이제 이득을 얻고 여기서 사용요금은 사용료는 여기서 받게 되는 이유는 사용료를 부과했을 때 이유는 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입비에서 얻게 되는 이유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돼 있다가 자, 첫 번째는 이게 뭐라고요? P가 피 제로를 엠씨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가격을 책정하는 경우예요. 이렇게 책정했을 때 소비자가 두 명이야. 두 명이래 가지고 사용요금은 우리가 거기서 얻게 되는 이유는 빵이고 가입비에서 얻게 되는 요거 보시면 이유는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여기다가 지금 어떤 방법을 썼냐면 야, 혹시 사용료를 좀 올리면 어때? 이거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사용료를요, 사용료를, 단위당 사용료를 피 제로에서 피 원으로 인상시 이거예요. 인상했을 때. 네, 이해되시겠어요? 올린 거야, 가격을. 그러니까 얘가 가격을 피 제로보다 여기서 조금 이렇게 올리게 된 겁니다. 자, 올리게 되면은 거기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게요. 올리게 되었을 때, 자, 그러면은요, 거기 보시면은 잉여가 어떻게 되는가를 봐야 되는데, 피 제로일 때는 여기 이 플러스 F가 되는 건데요. 사용료를 좀 올리게 되면 첫 번째는 잉여가 이렇게 올렸으니까 소비자 잉여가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거기 밑에 그림 있잖아요. 밑에 거기 보시면은 요 F랑 여기 나와 있는 게 이게 G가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 왼쪽 그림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 보면 여기가 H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H. 그리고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하나 체크하셔야 될 건 뭐냐면 요 F랑 G가 면적이 똑같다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두세요. 왜냐면 이게 옆으로 이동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 왜냐면 이렇게 똑같은 수요 곡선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옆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높이는 똑같고 옆에가 이렇게 옆으로 가니까 여기 우리가 첫 번째 보셔야 될 거는 F와 G가 같다라는 걸 요걸 좀 잘 생각하면서 그래프를 따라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다시 한번 거기 한번 볼게요. 이백칠십오 페이지에 설명이 잘 나와 있는데 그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볼까요? 사용료가 피 투인 상태에서 입장료를, 어, 사용료 이거 피 투로 돼 있네? 죄송해요. 이거 피 투로 합시다. 책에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사용료를 피 투로 이렇게 인상했을 때로 할게요. 책에 대한 거. 예, 그걸 따라서 가보시면. 자, 사용료를 피 투로 이렇게 인상했을 때 입장료를 이보다 크게 정하면 어떻게 돼? 이보다 크게 정하면, 예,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당연히 소비자 두 번째 B 소비자는 참가하지 않죠. 그렇게 되니까 입장료 가입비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가입비는 우리가 최대로 받으려고 하는, 어, 두 배로 받게 되는 건 맞아요. 이 케이 프라임인데 이때 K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보다 크면 안 돼. 그래서 이, 이 이렇게 되네요. 그쵸? 여기서는 이제 가입비가 소비자 잉여만큼이니까 원래는 이 플러스 F인데 이건 사용료를 올렸으니까 소비자 잉여가 이 이렇게 됩니다. 이. 두 명의 사람들이 다 가입한다라고 하니까 이, 이 이렇게 됐고요. 어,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입장료 이, 이고, 그 다음 사용료에서 비용을 뺀 그거 한번 볼게요. 사용료에서 받게 되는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앞서서는 한계 비용에 맞춰서 가격을 책정했으니까 이거는 빵이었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얘를 좀 올렸어요. 올렸잖아. 올려가지고 소비량이 어떻게 돼요? 두 명이 이제 쫙 소비를 하게 되는 거니까 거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얘가 이만큼 사고 얘도 이만큼 사게 되니까 이만큼까지 이렇게 구입을 한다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올렸는데 그랬을 때 거기 보시면은 예, 올리게 되면 거기서 보시면 이제 이 비용을 뺀 거래량은 여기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F, G, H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F, G, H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거 요거 정리할게요. 다 더하면 이, 이 더하기 이, F 이렇게 되고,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F랑 G가 똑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F와 G가 똑같아요, 면적이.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F라고 쓸게요. 그러면 이, 이 더하기 이, F, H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윤이 원래 이렇게 있었었는데, 그쵸? 가만히 보면은 가입비를 좀 줄이고 어, 가격을 한계 비용보다 좀 높게 올렸더니 요거는 똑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독점 기업에 여기 이부가격제를 설정하게 된 이 기업의 어, 이윤은 증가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윤이 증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가입비에서는 손해를 봤어. 가입비에서 이렇게 되니까 가입비에서는 손실이 되는 거죠. 가입비에서는 손해를 보게 됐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사용료를 하나도 받지 못하다가 사용료가 이렇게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사용료는 사용료에서는 이득을 얻게 된 거예요. 자, 근데 가입비에서 발생한 손해보다 사용료에서 얻게 된 이득이 더 큰 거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어떻게 이윤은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그러면 가격을 사용료를 피 제로에서 피 투로 인상하니까 이윤이 증가했구만. 더 올리면 어떨까? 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더 올리면. 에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가격을 P를 더 인상할까? 인상하면 자, 느낌 자체가 뭐냐면 더 인상하게 되면, 아니, 이부가격제의 장점은 소비자 잉여만큼 가입비를 뜯어낼 수가 있는 건데 가입비를 아예 자꾸자꾸 팍팍팍 줄어드는 거잖아. 사용료는 좀 늘긴 하겠지만. 왜요? 아니, 소비량이 줄어들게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거기 음, 책에서는요, 거기 보시면 가입비를 더 인상해서 너무 많이 인상하게 되면 이윤이, 이윤이 감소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감소할 수도 있어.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그걸 설명하는 게 거기 이백칠십오 페이지 세 번째 나와 있는 그림이에요. 거기 보니까 가격을요, 피 쓰리까지 굉장히 많이 올린 거야. 이쪽으로 할게요.
아, 이건 여러분들이 보세요. 여기까지 올린 거야. 피쓰리까지. 얘가 이렇게까지 올린 거야. 이렇게. 이해가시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사람이 소비를 참가해야 되니까 거기에 이제 또 다르게 했어. 그 I와 J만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만큼까지밖에 이제 가입비로 이제 받을 수가 없다니까요. 거기 그림 보시면 I만큼이 이제 거기 보시면은 가격을 올렸으니까 소비자 잉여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소비자 잉여 요만큼 이렇게 팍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거기 이제 두 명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요, 그거 삼 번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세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사용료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은 이윤이 오히려 감소할 수도 있다라는 걸 거기 그림을 보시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